중국 대사와 유튜브 방송을 한 이재명의 멍청한 외교 행동에 대해 박원석 전 정의당 의원이 논평했습니다.
어떤 반응을 보이는 게 저는 정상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자리에서요?
예, 그 자리에서.
네.
왜냐하면 물론 지금 한중 관계가 원만하지 않고 중국 측은 불만이 있을 수 있고 또 우리는 우리대로 중국 측에 대해서 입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 대사가 저렇게 주재국의 정부를 이 미디어가 보는 앞에서 대놓고 비판하는 거는 이거는 외교 관례에 너무 어긋나도 너무 어긋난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랬을 때 이재명 그 대표는 야당이긴 하지만 국회 제1당의 대표지 않습니까?
네.
중국 측의 태도에 대해서 싱하이밍 대사의 저런 선을 넘는 태도에 대해서 일침을 가하고 그리고 필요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런 일침을 가했다는 얘기가 없어요.
네.
그럼 듣고 만 거죠. 저 상황에서 어떻게 이재명 대표가 얘기하는 대로 우리도 불편했다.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을 수가 있습니까?
네.
불편했으면 그 불편함을 표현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 대사의 저런 식의 언행은 분명히 잘못된 거고 저렇게 판을 깔아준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의 정무적 판단도 저는 굉장히 잘못된 판단이었다고 생각합니다.